3번 내용. 그래, 요지가 또 무엇인지. 얘 같은 경우는 여기는 솔직히 그 진짜 빈출도 전혀 안 나올 것 같은, 실제 내신에서도 진짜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별도 진짜 하나 줄까 말까 한 내용입니다. 왜냐? 별 내용이 없고 너무 평탄하거든. 원래 지문이 평탄하면은 잘 안 나오잖아. 자, 그렇지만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다, 얘들아. it하고 that에다가 선생님이 체크를 하잖아. 얘 같은 경우는 뭘 나타내는 거냐면 강조용법 나타. 아, 이 손 코드를 건드니까 그렇구나. 잠깐만요. 나오죠, 이제. 네. 강조용법을 나타냈다는 거, it that의 강조용법입니다. that절 이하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무엇을 통해서냐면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입니다. We can give, 우리가 삶에 있어서 어떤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입니다. 이미 전제 다 끝났어, 얘들아. 이미 필자가 말하고 싶었던 것이 첫 번째 문장에도 이미 나왔어. 자, 우리 행동을 통해서래. 그러니까 단순히 머릿속에 어떤 생각이나 사고에만 굳혀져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 것 자체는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다. 그런데 독해하다 보면 앞뒤로 이렇게 막대기 대시 표현 나와 있잖아. 이거는 더 앞문장에 대한 부연 설명이기 때문에 문제 풀 때는 사실상 안 읽어도 되는데 내신을 하는 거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 이 표현만 알아두면 됩니다. In so far as, 이 단어가 원래 태생적으로 붙어 있는 아이야, 얘들아. In so far as, 뭐뭐 한다면, 뭐뭐 하는 한 그 말이야. 접속사 아래쪽에 나와 있는 아이들하고 똑같습니다, 얘들아. In so far as하고 as long as 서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거. 우리가 어떤 삶의 구체적인 어떤 그 질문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대답을 할 수 있는 한, 그렇게 할 수 있는 한 우리는 어떤 존재 그 요구에 fulfill, 채울 수 있다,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무엇을 통해서 또 할 수 있더라? active agent라고 표현했어. agent는 얘들아, 행위자 해주면 돼요. 행위자. 어떤 능동적인 행위자. 그 능동적인 행위자뿐만 아니라 애정어린 어떤 인간으로서 우리가 이 존재의 욕구를 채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필자는 스스로 한번 또 물어봅니다. 이번에 가서 그 다음 문장에 가서 Should I perhaps try to explain? 자, for you with some, 여기 단어 얘들아, hackneyed라고 돼 있잖아. 얘가 hackneyed가 우리말로 얘들아 진부한이라는 뜻이야. 진부한. Phrase how 이렇게 열고 닫아줍시다. 자, 그렇다면 얘네들 자체는 how하고 why 자체는 그냥 의문사로 생각하면 되니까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은 how 어떻게 그리고 왜 그렇게 삶을 뭐하게 meaningful 의미 있게, 얘가 목적어니까 어떻게 아름다움을 이 경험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삶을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는지, 어떻게와 왜 만들 수 있는지 그러한 진부한 구문으로 당신이 그렇게 어떻게 설명을 하려고 잠깐만, 내가 정리를 해줘야 되겠네요. 저는 문장의 주어는 저는 설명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진부한 구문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근데 그 다음 내용이라는 즉슨 아름다움을 경험하는 것이 어떻게 삶을 의미 있게 또는 왜 그렇게 만들 수 있는지를 저는 설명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다시 의문으로 물어보는 거니까 제가 그렇게 노력을 해야만 할까요? 라고 거기에 의문을 던집니다. 필자가. 그러면서 얘기하기를 자기는 I prefer to, 나는 그냥 뭐뭐 쪽으로 선호한다 이런 표현이잖아. 근데 confine, 얘들아, 여기는 숙어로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confine 다음에 재귀대명사 to, 뭐뭐에 국한시키다. Prefer to confine myself. 저는 다음과 같은 어떤 사고의 실험에 저 스스로를 그쪽으로 그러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차라리 낫겠다 이런 표현인 거야. 뭐뭐를 선호하다라는 표현은 다음 지금 땡땡 나와 있는 다음의 상황들 있잖아. 그쪽으로 자기는 생각을 선호하겠다, 굳히겠다 이런 표현을 나타내는 거죠. 그 다음부터 땡땡 다음부터 나와 있는 내용들이 전부 다 예시를 나타내는 거야. 만약에 당신이 이런 상황에 있다라고 한번 상상을 해봐라. 앉아있어. 콘서트 홀에. 그런데 정말 좋아하는 심포니 교향곡을 들으면서 앉아있어. 그리고 그 심포니 교향곡의 얘들아 가장 favorite bar, 이게 bar 나와 있는 거잖아. 그 음악 악보의 마디를 얘기하는 거야. 막대기의 바가 아니야. 음악 악보 마디마디를 얘기하는 거야. 그 심포니 교향곡에 아주 좋아하는 마디들 이런 것들이 다시 귀에 resound 동사야. 맴돌아, 들려. 뭐 이런 상황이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 그러면 당신은 뭐 하게 된다? 선생님이 지금 여기 so하고 that에다 체크했잖아. so that 멀찌감치 떨어져 있으니 이건 뭐다? 결과 나타내는 거죠, 무조건. 그럼 이 음악을 그 콘서트홀에서 음악을 듣게 되면 음악에 굉장히 감동받게 되죠. 그러면서 당신을 왠지 shiver, 이거 떨림이라는 명사잖아. 그 떨림을 어디로, 척추로 전달하는 거니까 전율을 느낀다라는 표현이죠. 이 표현 자체가 얘는 떨림이라는 명사긴 하지만 전율을 느끼게 돼. 그러니까 음악을 통해서 감동을 받고 전율을 느끼게 돼. 그리고 한번 또 생각을 해봐라, 상상해봐라 해서 상상의 내용 자체가 얘들아 두 가지 나온 거야. 앞쪽에 지금 콘서트 홀에 있는 상황과 그 다음에 imagine 두 번째 blah blah 있는 상황들. 거기는 이제 예시에 해당되는 거니까 디테일하게 할 필요는 없고요. 체크만 이거 하나 해줍시다, 얘들아. 어법적인 부분 it for to 이렇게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 앞쪽에 의주에 해당되는 거. 자, 이런 것들을 상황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I believe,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분명히 저에게 동의할 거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만약에 뭐 하게 된다면, if 이하하게 된다면, 자, 이것도 어법적인 거 체크해라. 별표. declared 접속사 없는 would go 나왔어. 조동사 과거형에다가 동사 원형. 가정법 무슨 시제가 나오는 거냐면 가정법 과거 시제가 나온 거죠.
만약에 I declare, 내가 단언한다면, 이런 경우에 단언한다면 당신이 분명히 뭐 해줄 수 있는 거라면 한 가지 답을 해줄 수 있다고, 제공해 줄 수 있다라고 내가 단언을 한다면 분명히 it 접속사 이제 없는 부분에서 it would go something like 다음과 같은 상황이 되어질 거라고 하는 것에 여러분들이 나에게 동의할 거라는 걸 저는 믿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뒷부분에 뭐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여기서는 it이라고 체크한 부분이잖아. 얘는 가주어인 거죠. 여기 잠깐만. 요렇게 하는 거. 그러면 to have lived for this moment alone. 오로지 한 순간만, 오로지 한 순간만을 살았다는 것은 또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 원래 be worth 얘들아 요렇게 묶어주면 요렇게 묶어줘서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이런 표현이에요. 숙어죠. 무조건. 내가 어느 한 순간만을 제대로 살았다는 것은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것과 같은 것으로 아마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에 여러분들이 저에게 동의한다는 것은 저는 전적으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시작 부분에서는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 우리 삶의 의미를 부여하고 경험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행동과 행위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더라. 고로 정답은 경험하는 데서 인생의 의미 찾을 수도 있다. 사실은 이 답의 정답의 힌트는 이미 초반에서 얻을 수 있었다는 거죠.